그 이모티콘 뭐죠? 엄청 화려한데. 저리 가. 아니, 저리 가. 가지 말고 일로 와. 아이고. 이렇게 되는구나.
Hmm?
아, 나중에. 아, 시체 보고, 아, 어떡해. 시체 봤어. 시체 봤어요. 그렇지. <laughs> 성공. 자, 맘 놓고 이제 올라갑시다. 올라가는 건. 이건 어차피 권총이겠지? 응, 권총은 안 써, 이제. 이런 방법도 있군요. 그런데 한 놈이 아니었죠. 두 마리였어요. 한 놈 어디 갔어? 어디 갔지? 한 마리 더 있었는데. 어허라. 아, 방향은 이쪽이었구나. 오호. 갑시다. 신난다. 유후. 으아! <laughs> 너무 화려한 거 아니야?
Right, Nathan!
<laughs>
Hey, how's it going?
어쨌든 쌤이 있는 데까지 왔어요. 다 부서진다. 다 부서져.
Oh, yeah. Me too.
이거 갑자기 그거 같은데?
All right, boys, change of plans.
오락실.
Too many people trying to leave.
좋아. 깔끔해.
The driveway's all jammed up.
어? 형 쏘진 않았지?
Shit, what's our backup?
There's that fountain just outside the
Nice one.
오, 쉣.
ballroom. I'll meet you there.
아, 이거 너무.
Got it. Let's go.
그렇지. 숨어. 다행이다. 우연이었습니다만, 솔직히. 아, 너무 아프다. 야, 너네 총 좋은 거 들었다. 아, 형아, 형아, 거기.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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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그래. 아우, 씨, 이거 부서지는 거 봐요. 쓸데없이 잘 만들었네. 두더지 게임. 아! 그렇지?
They bought my friends! We need to get the hell out of here!
형아, 나도 나가야 될 거라고 생각하는데. 뭐 어디로 나가자고? 저쪽으로? 아, 여기서 계속 이러고 있어서 될 일이 아닌 것 같죠?
와. <laughs> 야, 이 자식들아. 침 삼킬 시간을 줘야지, 이 자식들아. 알고 있어, 형아. 아, 총알이 없구나, 내가. 아하. 암호를 집어야 되는데. 잠깐만요. 아! 총 없다! 형아, 나 총 없다! 총 없어! 그렇지. 야호! 안 되면 육탄전. 그렇지. 어? 아, 너무 신났다. 그리고 방금 <laughs> 왜 거기 뛰어들어갔냐면 저 주먹질하는 애가 쌤인 줄 알았어요, 저는. 아니었어. 다 맞았나? 누가 이렇게 쏘냐? 어디서 이렇게 사격질을 하냐? 일단 가까운 놈부터 처리를 하고 슬금슬금 저쪽으로 가죠. 위치를. 그렇지? 그렇지? 자, 여기로 갑시다. 그렇지? 반에서 머리가 제일 좋아. <laughs> 업적 이름 봐요. 자, 이걸로 교환을 하죠. 왜냐면 저걸 계속 쓰려고 그랬는데 총알이 별로 안 나와요. 저게. 두더지냐? <laughs> 형아, 이쪽 아니야? 우리 갈 곳? 아, 쉣. 안녕? 안녕. 그렇지. 그렇지. 다 된 거 아니야? 형아? 어떡해. 아, 이거 생각보다 만만치 않네. 되게 가볍게 생각했는데. 씨, 나 13트예요, 혹시? 아, 장난 아니네. 지금 몇 번 죽은 거야? 아, 알겠어. 일단 저놈을 잡아야 돼. 아, 씨. <laughs> 낄낄낄. 큰일 났네. 어떡해. 죽지 말자. 회복, 회복. 그렇지. 조금만 참고. 오케이. 어떡해. 난리 났어. 잠깐만, 이게 아닌데. 근데 저쪽으로 가는 게 좋은 선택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이게 저쪽에서 마지막에 나오는 놈들 죽여야 돼서. 어디서 이렇게 쏘지?
잡고. 아, 잠깐만. 이쪽에서 쏘는 잡았고. 마지막에 저쪽 문에서 나오는 놈들이 너무 많아서 저거 처리를 신경 써야 되는 것 같아요. 어디서 쏘냐? 아, 뭐가 자꾸 쏘나 했더니. 오케이. 다시 한번 올라와봐. 다시 잡았고요. 가면서 권총 하나 주워야 돼요. 그렇지. 죽고. 슬금슬금. 난이도 아니에요. 난이도. <laughs> 보통이에요. 놀라우신가요? 보통을 이렇게 플레이해서? 우하. 아, 샤포.
I got one. They said they brought my friends.
온다, 온다.
We need to get the hell out of here.
으, 샤포. 좀 더. 좋아. 아까랑 달리 뭘 쏘진 않네요. 아! 아, 미치겠네. 좋지 않아. 잡았고요. 후, 거의 다 끝났는데? 아!
Too close.
네, 거의 끝났어요. 자, 어쩜 이렇게 헤드샷이 안 되죠? 역시 내가 문제인가? 내 손가락이 문제겠지. 한 번만 더. 아이씨. 잡았고. 한두 마리 남았죠. 그렇지. 아! <laughs> 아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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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거의 잡았는데. 아이씨.
헤드샷! 이렇게 가까운 것도 못 쏘냐? 됐어요. <laughs> 맞아요. 패드가 잘못한 거예요. 모르셨죠? 튀어나와! 나와, 이 자식아. 아, 형아, 거기 서 있으면 내가 형아를 쏠 수도 있잖아. 대충 된 것 같은데? 오, 쉣. 네, 요 마지막인 것 같은데, 얘가? 했다, 했다. 저놈이 마지막이구나. 진짜로. 네, 여기 있는 저놈이 마지막이에요. 더 오지 마라. 좋아요. 헤드샷 했고. Ammo 좀 챙겨갈게요. 그냥 갔다가, 아, 아니, 이건 안 쓸 거고. 데미지가 너무 안 좋던데? 아까, 아, 이건 뭐야? 산탄! 아니야, 산탄은, 꼭 써야 될까? 아, 두 개 갖고 있었구나. <laughs> 갈게요. 일단 산탄을 들어. 아, 권총을 들고. 가자. 형아, 형아 나갔어? <laughs> 네, 아슬아슬했어요. 아, 아직도 있어? 지긋지긋하네, 이 친구들 진짜. 한 번만, 아, 헤드샷! 아, 어떻게 하면 헤드샷 쏠 수 있냐. 그렇지. 되나? 아, 죽지 않았어요, 이번엔. 다행이다. 자, 양쪽에 서서. 어? 알았어, 알았어.
Unless you're driving a hearse, you better hurry.
잡았고. 한 마리 더. 어딨어? 어딨어, 이 자식아? 모르겠어요. 이건 뭐야? 아니야, 이건 필요 없어. 아? 멋진 솜씨야? 막 쏜 건데? 저기에 있네요. 아씨, 죽겠는데? 아, 여기 숨어서 회복하고. 와, 진짜 많다. 그렇지? 엄폐하고. <laughs> 그래요? 아이씨, 진짜 이 자식들 수류탄 너희만 쓰냐? 이 치사한 놈들아. 나도 좀 주면 안 되냐? 부럽다, 야. 형아, 나도 움직이고 싶은데 내 체력을 보라고. 그래, 체력 회복 좀 하고. <laughs> 아!
잡았고. 아이씨. 잡았고. 두 마리 나왔죠? 잡았고. 아니네. 조금 더 남았네. 아, 진짜 어지간히 나오네. 어지간하다 너네. 아, 죽지 말고. 그렇지? 왜? 체력 회복 좀 시켜줘. 아, 너무 많이 나와요. 왜 계속 나오지? <laughs> 다크소울. 사실 이건 다크소울 같은 난이도는 아닌 것 같지만. 아, 무지 많이 나오긴 하네요. 나를 안 보내줘. 좀 보내줘. 그렇지. 아, 방금 멋있었어요? <laughs> 오랜만에 우연한 헤드샷이지만. 가자. 형아, 가자. 이거 다 깨고 가라는 거 아닌 것 같죠, 여러분? 그래, 이거 봐. 아이, 괜히 열심히 싸우고 있었네. 이거 싸우라. 이거 다 하라고 나온 게 아니에요. 빨리 튀라는 거지. 아, 괜히 열심히 싸웠네. 참나. 아, 이렇게 멋있게 드리프트 해가지고 나가면 되지. 안녕. 열심히 싸라. 배웠어요. 열심히 싸울 필요가 없다는 걸. <laughs> 이것이 오리지널인 거군요. 티모야, 나 오늘 엄청 죽었다.
I hope I don't go to hell for this. Shit.
부쉈어? 왜?
What? It's empty.
What? Oh, you're such an asshole.
He's your brother. All right. Skull and crossbones.
우와.
Very good sign.
오.
It's Avery's insignia. What is this? Hodie mecum eris in paradiso.
Today you will join me in paradise.
In paradise.
우와.
That's what Jesus said to St.
두근두근한데?
Dismas on the cross.
<laughs> 티모도 엄청.
What about these numbers here? What do you make of this?
고마워, 티모야.
It's some kind of code. Or a phone number.
Come on. The dates.
Huh?
응?
Look. 1659,
어허?
The year Avery was born.
1699.
Let me guess.
어?
The year he died.
Well, by most accounts, yeah, but it means we have date of birth, date of death, and paradise, which means we're looking for Avery's grave.
St. Dismas's Cathedral.
아.
Wait a second. Hasn't Rafe been scouring that site for ages already?
안 뒤졌을 리가 없지.
Yeah, the cathedral. See these symbols?
Yeah.
These are found on old Scottish gravestones.
Right.
Right? Now, look at this. The layout of this place is really unusual.
묘지를 안 뒤져봤을 거라고? 어.
Here's the cathedral, but the graveyard is way over here.
어허? 어.
Rafe's been focusing on the wrong area.
Exactly.
Guys, we're going to Scotland.
레이프가 더 독기를 품겠는데?
Wait, wait up. You do realize that Rafe knows you're coming.
몇 년을 뒤졌는데 바로 옆에 두고 없는 데를 계속 파헤친 거잖아요.
Yeah, we can deal with that when we get there.
Look, that psycho would like nothing better than for you to show up.
응.
Plus, he's got Nadine and her whole army to back him up.
그니까.
Yeah, but he doesn't have this. The biggest pirate treasure of all time is within our grasp.
I thought this was about saving Sam.
It is. But come on, it's both, right? <laughs> We need the treasure so we can save Sam.
역시.
How is Elena cool with all this? Jesus, kid.
그게 괜찮은 거야?
Look, it's just not that simple.
But with all that you two have been through together, you are not giving her enough credit.
She wouldn't understand this.
그래, 이 녀석아 거짓말하고까지 왔잖아.
I can't take that chance.
그게 더 도박이야? 야, 여기 찾으러 가는 게 더 도박이겠다.
Nadine's right. But things have changed. Rafe's involved now, and I can take this on my own, really.
그래, 형아 말 들어, 형아 말.
Great. Well, thank you for your input, both of you.
결국 가게 되겠지만요.
Excuse me.
엘레나한테 얘기하려나?
Hey, it's me, yeah.
거짓말하고 온 데다가.
No, the reception's lousy.
Something on your mind, dear?
Look, I realize it couldn't have been easy.
응?
All those years away. And I'm sorry for what happened to you. But it's not his fault.
I never said that it was.
응.
It took a long time for him to get out of this game.
응.
You see a gun to his head?
선택을 하라고?
He chose this. Okay, he's meant for this life.
You really believe that?
Why are you here, Victor?
Because somebody's got to keep an eye out for him.
설리반 너무 좋은 사람인데? 역시 그래서 이름이 설리반이구나.
I hope to see you in a few more weeks.
<laughs> 거짓말 다 했냐, 네이선?
Yeah.
이 나쁜 놈아.
Okay. I love you too.
엘레나가 <gasps> 절레절레. 나중에 수습을 어떻게 하려고.
Just told her that the job was going to take a little longer than expected, which is the truth. Right?
아, 그렇군요.
So come on, what do you say?
진짜 아들처럼 생각하는 거구나.
Sam could still use our help.
Well, <clears throat>
하지만
I do hear that the weather is particularly fine in Scotland this time of year.
그런 설리반도 모험과 도둑의 피가 흐르는 <laughs> 범죄의 결성 모험단이라고 하죠. 좋게 좋게.
Oh. Rafe's really going all in, isn't he?
Well, they're all concentrated around the cathedral, so that's good.
먼지 날리는 거 봐.
Because we are going to have that graveyard all to ourselves.
어허.
Sully.
Yeah.
Hey, listen, we're good to go here.
Okay, kid. Happy hunting.
Last chance to come with.
도둑놈의 연쇄살인마.
Yeah, well, unless you can find me an escalator, I think I'll pass.
All right. See you in a few.
Hey, Nate.
Yeah.
Just
왜?
Just bring me back something shiny, will you?
아,
That's the plan. Well, let's go pay our respects to Captain Avery, huh?
엘레나 챙기라고. 하하, 헨리 에이버리의 무덤. 챕터 8.
Scottish Cathedral. Strange place to bury your treasure, no?
Not really. I mean, by the time Avery would have sailed here, the place was already abandoned.
그렇군요. 유후!
That's true. Plus, with the massive bounty on his head, it'd be a good place to hide.
자, 여러분, 오늘은 2시 반이 됐으니, 자, 일단 챕터 8까지 왔네요, 벌써. <laughs> 여기까지 할까요? <laughs>